그쪽으로 강정 가고 이쪽에 허접한 놈 한 명 갔는데. 저 집에, 저 집에.
앞을 조심하셔야 합니다.
지붕에 올라가네요, 지붕에. 저 지붕에 올라가려고 그러고 있어요. 넌 그래서 딱 걸렸다. 어우씨, 놓쳤다. 젠장. 그 한 명 아니에요? 아, 씨, 놓쳐버렸네. 그걸 못 죽이냐, 이 멍충이. 아, 저기 있는데. 내다보고 있는데. 아, 왜 그걸 못 죽인 거야? 아.
Help!
에이, 사람이 하나 아니었는데.
Someone has been here. Someone has been here.
주변을 경계해.
여기 있나요? 여기 근처에? 아이씨. 어, 어디, 아, 뒤에 또, 저, 그 뒤쪽에 계셨네. 아. 으아, 으아. 아, 이거. 아, 아까 그놈을 못 죽이지. 아, 참. 아, 뒤쪽에서 왔네.